놀랄만한 일이 일어났고 그 시각에 이제 뭘 했던 거야? 나 그게 궁금해.
저는 제가 계엄 문건 같은 작성을 했었거든요.
옛날에?
뭐 이런 일 일어나지도 않는 거예요. 이거 뭐하러 하나.
아, 전문가네.
그걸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예요.
돈을 내가 알기로는 이것 쪽으로 대접을 안 해주는 거야. 한번 뭉쳐가지고 야, 이것들 말이야.
그거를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야, 너 혼자 해라.
그치?
왜 방해하냐. 너무나 열심히 방송을 했습니다. 열 개 준 만큼.
방송할 체질이야. 아. 벌써 입이 이렇게 올라갔잖아. <laughs> 그런 입들이 방송을 잘해.
아, 맞습니까?
아이, 그럼. 제가 오늘 박 사장, 어, 어, 박 사장이 오늘 바자회 같은 걸 해가지고 자기 물건을 좀 싼 가격에 팔았어요.
어, 박노준 형님, 네. 오,
그래서 제가 간 김에 좀, 어, 사줬거든. 그래서 요거를 우리 저 박지훈 변호사한테 제가 선물하려고, 어, 요거, 아, 파우치 아니야.
아, 파우치네요?
어, 보스턴백이야.
아, 이렇게 커집니까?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요거 박, 아, 박지훈 변호사를 위해서.
예. 우와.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녹화하는 시점이 이제 십이월 삼일 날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놀랄만한 일이 일어났고, 지금 오늘이 이제 이틀이 지난, 그죠? 이제 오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녹화를 하고 있었고, 중요한 거는 이제 박지훈 변호사는 그 시각에 이제 뭘 했던 거예요? 나 그게 궁금해.
저는 퇴근했었어요.
집에 가 있는데.
퇴근해서 이제 딱 도착, 집에 도착했는데 전화가 엄청 왔습니다.
음.
대부분 여의도로 가려고 이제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집에 몇 시에 들어간 거야?
제가 방송 마치고 제가 늦게까지 방송이 항상 있어가지고 열 시쯤 도착했는데 열 시 이십 분쯤에 그게 떴었어요.
어, 어, 어. 어, 근데 이제 그때까지 몰랐고 본인은.
당연히 몰랐죠.
어,
모르고 문자가 오고 하는데 제가 뭐 정치하고 이런 분들하고 좀 막 소통하는 데 많으니까 너무 많은 문자가 와가지고 채팅방하고 처음에 기사보다 그 문자 채팅창으로 먼저 알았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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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아무래도 이제 뭐 이제 좀 정보가 빠르니까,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예. 더, 더 빠르니까요. 아니면 정치 프로 하는 사람들이 여의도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준비를 하다가 택시 같은 게 안 잡히고 그래서 일단은 대기하는 상황이고 그때 이제 뉴스를 틀었죠, 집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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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계엄 선포고, 사실은 제가 법무관을 오래 했습니다.
어.
제가 계엄 문건 같은 작성을 했었거든요.
옛날에?
규범 같은 거 이제. 그러니까 혼자 보면서 뭐 이런 일 일어나지도 않는 거예요. 이거 뭐하러 하나 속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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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일 자체가.
그러니까 이 작자가 뭐냐면 계엄이 선포되면 군사법원이 민간법원 역할을 대신합니다.
어, 그렇겠죠. 예.
그럼 그런 어떤 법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만들어놨던 거 계속 이제 뭐 업데이트 뭐
예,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봐요. 그, 아, 전쟁이 나면 북한군에 들어가가지고 어, 판사를 여기 배치시키고 뭐 이런 것들 해가 제가 이제 그 세부 규칙 것들을 만들었던 기억이 매뉴얼이죠.
업그레이드하고. 아, 아, 아. 그러니까 매뉴얼 같은 걸 만드는구나.
<laughs> 법무관들.
그러니까 법무관들이 항상 그걸 하는 거야?
그런 하는 직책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작전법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아하. 어허. 아, 전문가네.
전문가긴 한데 기억은 잘 안 나요. 한 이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걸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예요.
예, 예, 예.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저 이십 년 전에 정말 시킬 때 이거 진짜 뭐 이게 되겠어라고 했던 게 실제로 벌어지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너무 놀랐고 실제로 가려고 하기도 했고 사실은 잠을 못 잤습니다.
어. 한 잠도 못 잤나?
거의 못 잤습니다.
어허.
약간 겁도 났어요.
그리고 잘 해결되기를 바랬고 무서웠습니다.
그래요.
예.
어, 아, 그랬군요. 아, 지금도 공포에 떨고 있나?
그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우리 동해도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laughs> 지금은 아닌데.
전화가 와서 해병대 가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아빠, 아, 왜?
아, 지금 해병대가 있죠. 예.
했더니 아, 아빠 그래서 목소리 왜 그래? 했더니 나도 걱정이 되니까. 근데 뭐 군대 아니 어떻게 보면 더 안전하죠. 사실 직접 이제 투입되는 어떤 병력이 아니면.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아, 야, 피곤했겠다 했더니 밤을 꼴딱 샜다고. 자기네들도 영문도 모르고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 보고 나서 좀 일부 장병들이, 대부분의 장병들이겠죠.
맞습니다.
되게 허탈해했다.
예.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사실 이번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서 어쨌든 간에 이제 뭐 국민들이 이제 느끼는 부분이 많고 네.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부른 건 아니에요.
아, 그렇죠. 저는.
어, 직업적으로 궁금한 거야. 그런 것처럼 우리 저 박지훈 변호사가 뭐 옛날에 무슨 내가 뭐 고구마 받고 뭐 수임을 했다 뭐 이런 것들은 하나도 안 궁금해.
아.
왜? 방송에서 너무나 많이 울고 먹었기 때문에 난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지가 않아. 네네. 박지훈 변호사의 나는 그런 게 궁금한 거지. 일과라든지 일상. 지금 내가 봤을 때 변호사인데 변호사는 거의 지금 못하고 있는 거잖아.
아, 그렇지 않습니다. 변호사 업무가 저는 딱 삼분의 일씩 하고 있습니다.
삼분의 일씩?
변호사, 방송, 제가 스포츠 지금 에이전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 세 가지를 거의 삼분의 일씩.
근데 나도 굉장히 다작을 해보고 굉장히 바빠본 놈으로서 말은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 정도의 방송 스케줄이면 뭐가 됐든 간에 두 개는 거의 건성으로 하는 거야.
예. 예. 아, 냉정하세요.
어, 난 그렇게 생각해.
냉정.
어, 난 그렇게 생각해.
요거는, 요거, 이렇게, 요, 그, 그대로입니다.
어,
세 개를 하면 물컵이 세 개면 정말 좋은데, 물컵은 하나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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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걸 많이 부으면 여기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 목표가 삼분의 일씩 하는 거예요.
그지? 어, 그잖아.
삼십삼.
방송에서도 있잖아요.
네.
재미와 감동과 유머를 추구하겠다?
안 됩니다.
그것처럼 어려운 거 없어. 그거 정말 공허한 거야. 안 그래?
개, 개소리예요.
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박지훈이 나 스포츠 에이전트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변호사도 하고 그리고 뭐 방송도 하고, 그거 내가 봤을 때 수식어야. 슬로건이야. 정말 정치인들의 공허한 수사나 다름없어.
자백하겠습니다.
어, 지금 솔직히 아니라 방송을 제일 위주로 하는 거잖아.
인정하겠습니다. 예.
방송이 또 제일 재밌고.
지금은 스포츠 에이전트가 조금 더, 조금 더 많습니다.
아, 지금은?
제일 밑에 가 있는 건 변호사가 맞아요.
어, 그지? 변호사는 지금, 변호사는 그냥, 어, 그잖아.
제일 떨어지는, 예.
근데 이제 변호사는 거의 안 하고.
아, 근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님, 제일 하고, 해야 되는 건 변호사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자, 음, 음.
그런 유혹들은 많았어요. 지금, 지금 방송하는 변호사 중에 변호사 업무 안 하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분 시각에서는 너도 안 하는 거야. <laughs> 너 있잖아.
<laughs>
야, 너 분리수거 어떤 남편 안 해. 근데 어떤 남편은 한 달에 두세 번 해. 그걸 갖고 한다고 할 수는 없는 거야. 너 그렇지 않니? 솔직한 얘기로.
네, 지금은 뭐 방송이나 뭐 스포츠 에이전트, 예, 예.
어, 그지? 그, 아니, 근데, 아니, 그거를 박지훈 변호사는 지금 탓하는 사람은 없고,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고, 아니, 몸이 지금. 변호사가 이렇게 넘쳐나는 시대에 사실 변호사 박지훈은 많지만, 변호사 겸 박지훈은 하나밖에 없잖아.
네.
이렇게 재치 있고, 복면가왕에 나가서 노래하면서 그 패널로 나와가지고 막 삿대질하면서 이러는 거 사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다고.
또 행복합니다. 방송을 하면 이게 참 이게 힘들다가도 카메라 딱 들어오면 이게 눈이 반짝 뜨이고 재판하러 가면 아, 스트레스가 돼요.
어, 그지? 그지? 어,
나의 말로 이 사람이 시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지지 않을까, 패소하지 않을까 이런 강박관념들이 있는데 방송에 오면 저는 뭐 사실 걱정이 없거든요.
어, 어, 아하.
특히 생방은 걱정이 없습니다.
음, 음, 음.
딱 그 시간에 끝나고 틀려도 뭐 내 마음이지 뭐. <laughs> 녹화보다 생방이 더 좋다. 예, 뭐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허. 어, 지금 방송이 지금 아침 방송 있고.
아침에 이제 제가 진행하는 뉴스 토마토에서 하는 그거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어, 뉴스 토마토, 어. 토마토 티비 그때 김종효 씨 있죠?
네.
원래 거의 그 증권 방송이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옛날 토마토 증권. 네, 맞습니다. 예.
내가 거기서 이제, 어, 예전에 이제 그 저기 데일리 방송했는데, 그러니까 그거 매일 하고 있고.
지금도 있고요. 예. 예, 그거 하고 있고.
어, 아침에.
예, 그리고 저녁에 그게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합니다.
아침 몇 시야?
예.
이야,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최소한 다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야 돼.
다섯 시 반에 일어납니다. 제 집이 좀 멉니다.
아, 토마토 어디 있지? 토마토.
광화문에서 찍습니다.
아, 토마토.
집은 판교입니다.
아, 판교.
예.
판교에서 그렇지. 다섯 시 한 삼, 사십 분에는 나와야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최소한 다섯 시 이십 분에 일어나야 돼.
다섯 시 반 정도 일어납니다.
그지?
항상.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내가 보니까 빨빨거리고 돌아다니지, 이것도 좋아하지. 그러면 매일 수면 부족에다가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피곤할 텐데.
맞습니다. 술을 끊었어요. 그래서.
아.
끊었다는 건 아니고 주말만 마십니다.
그러니까, 어.
예, 예.
옛날에 제가 있잖아요. 아침 방송 했을 때인데, 그때 내가 저기 이제 그 엠비씨에서 하는 그 오전에 그 데일리 교양 프로 있잖아요.
네.
뉴스하고 약간 물리는 여덟 시 이후에 하는 거.
예, 예.
근데 그 여덟 시에 하는 그 교양 프로도 부장의 어떤 저기 아래 대본 리딩을 합니다. 부장이 딱 이제 입석해 있는 상황에서 다 이렇게 해가지고 리포터들 다 리딩을 해. 지금 같으면 그런 거 내가 하지도 않는데 그때가 이천육 년, 오 년 막 이때예요. 저는 이제 뭐 위클리로 했는데 몇 달 했더니 그날이 너무 힘든 거야. 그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
아, 맞습니다.
그래서 일어날 때, 그리고 또 일도 많잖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러고서 내가 그 방송을 끝내고 내가 아, 진짜 때려쳐야 되겠다 이러고 나오는데 내가 그때 마음을 고쳐먹었잖아.
네.
그때 정연국 씨라고 엠비씨 어, 뉴스에는 앵커 했던 분 있어.
알죠. 예. 예, 예,
그분이 아침 방송, 아침 뉴스를 했던 분이야. 근데 아침 뉴스는 여섯 시부터 해야 돼. 근데 그분이 이제 녹화가 끝나고 나서 화장실에서 분장을 지우고 났는데 얼굴이 세상 그렇게 피곤한 얼굴을 처음 봤어. 얼굴이 완전히, 야, 그래서 내가, 그분이 나이가 나보다 많잖아.
예. 예, 예, 예.
그잖아. 그 당시에 내가 이천오 년도면 서른다섯 살, 여섯 살 때인데 진짜 피곤한 얼굴로 이래가지고 나오는데, 야, 저 사람은 정말 피곤하겠다.
예.
아침 방송은 사명감 없으면 못하는 거고, 정말로 아니면 진짜 돈을 벌어야 되지 않으면 못한다, 이건.
네. 아, 제가 한 칠 년째 하고 있거든요.
어.
그 전에 와이티엔 라디오도 아침 방송 이 년 했고요.
어.
그 전에 엠비씨 라디오도 제가 그냥, 그건 브리핑이었긴 하지만 한 삼 년 했습니다.
음.
합쳐서 한 칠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야밤형 인간입니다. 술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
매일 마십니다.
음.
뭐 자랑은 아니지만 변호사 업무 중에 특기 중에 뭐 이렇게 변론을 잘하는 특기보다는 저는 사람 만나 술 마시는 <laughs> 요, 요 특기가 탁월해가지고 남들보다 술 먹어도 그 다음날 별 지장 없고, 또 야구로 따지면 매일 등판해도 되는, 매일 마셔도 큰 문제 없고, 근데 아침 방송하러 가서 모든 게 무너져 버렸어요.
음. 그래. 영업하는 거지 뭐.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술 먹는 거거든. 어, 그래. 어. 그래.
그래서 사실은 많이 고민을 하다가 집에 있는 아내가 되게 응원을 해줘요.
어. 어.
방송에 별 관심이 없는데 이 아침 방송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는 게 술을 안 마시니까.
음. 전날 술 안 먹으니까.
예.
어.
그래서 건강해지니까. 그래서 그게 이제 버릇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좀 하고, 또 요즘 더 나쁜 게 제가 하는 또 저녁 방송이 하나 있어요.
어. 음.
사건 반장이라는 프로가 있는데 그거는 완전 밤에 합니다.
음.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여덟 시 오십 분에 합니다.
음.
그러니까 아침하고 저녁에 이렇게 딱 바뀌어서 술 못 먹게 막 인, 술을 니는 먹지 마라!
아. 아.
술 먹어야 될 시간을 막아, 막아놔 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그, 그러니까 데일리 두 개 하는데 편성이 이게 있어요.
봉쇄했어요. 예. 네.
폴대 편성이라고.
예. <laughs>
알아? 모르지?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아홉 시부터 열 시잖아.
네.
그러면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폴이 이렇게, 그죠? 우리가 나무에 그것처럼 이렇게 이제 걸치는 걸 폴대 편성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어쨌든 간에 고정이 돼 있으니까 중간에 그리고 나서 어떤 일과를 하고 나서 여기 갔다가 다음날 아침에 여기 갔다.
아. 예. 맞습니다.
엄청 피곤하겠네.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또 일정이 많습니다.
아하.
뭐 실화탐사대도 있고, 뭐 다른 유튜브 프로도 있고, 뭐 팟캐스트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하는데 한 스무 개 정도 이상을 해요.
어, 맞아. 어.
매주. 근데 이제 그 두 개가 이제 딱 잡, 잡혀 있으니까 그 아침 일찍 하고 저녁 늦게가 있으니까.
그렇지. 아. 그러니까 오늘도 내가 어, 지훈이한테 이제 전화해서 좀 나와라 했더니 이제 지훈이가 하는 얘기가 이따 여섯 시 반까지 또 상암동에 네. 가야 된다.
네.
여섯 시 반이 아니지?
아니요.
어.
오늘은 특보가 잡혀가지고.
어, 어. 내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나도 이제 그 아침 방송 이렇게 하고, 나도 옛날에 프로그램 많이 할 때는 아침 데일리 하나 하고, 중간에 라디오 데일리 하나 하고, 저녁 방송하고, 중간중간에 나도 뭐 그때 뭐 여러 가지 프로들하고서 진짜 프로그램 많이 했었거든.
맞습니다. 예.
근데 그때 내 어떤 저긴 뭐냐면, 아, 일단 나를 알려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일이 들어오는 게 너무 고마웠고, 또 그리고 하나는 뭐냐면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했는데, 이게 이제 쭉 가다 보면 사람이 어쨌든 간에 이제 목적성이 채워지면 그때부터 이제 나타나는 게 불평불만, 그리고 왠지 모를 피곤함, 뭐 이런 것들, 아, 뭐 이런 것들이거든. 어,
예전에는 제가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일 들어오면 좀 많이 할 때는 하루에 한 여덟 개씩 한 적도 있거든요.
어, 어, 응, 어,
특수 상황이잖아요. 지금 계엄 같은 게 뭐 그런 일들이 터지면 정말 아침부터 계속 나갑니다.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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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종편 네 사를 다 돌고요. 엠비씨하고 이렇게 주요 방송국 돌면서 연합하고 와이티엔까지 떼어버리면 그랜드슬램을 달성을 합니다. 예. 뿌듯합니다.
뿌듯하네.
뿌듯하고 동선은 사실 복잡지 않아요.
어, 어.
광화문에 몇 번 돌다가 필동에 한번 갔다가 여의도 와가 목동 돌아서 상암동 오면 됩니다. 한 이삼십 분씩 하면서 대부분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어렵지도 않아요.
그래, 맞아. 어렵다.
아침에만 정확하게 하면 한 세 번째, 네 번째 되면 거의 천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아, 그걸로 장사하는 거지, 뭐, 똑같은 거는.
아, 나, 남의 지식까지 다 스폰지처럼 흡수해가지고 저녁이 되면 눈 감고도 모든 것을 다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뭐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사실 행복했었어요.
어, 그래, 맞아. 근데 지금은 조금 이제 회의감이.
지금은 그렇게 하지도 않, 섭외 돌아도 약간 빼기도 합니다.
어, 아,
옛날 같으면 이거는 진짜 눈 감고 받습니다. 돈 이런 거 생각도 안 하고 시간만 맞으면 다 했었었거든요.
음.
지금은 시간이 맞더라도 약간 그 돈에 대한 그, 그런 것도 있어요.
그지?
자존심.
어, 도.
살짝 살짝 물어보고 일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특히 있습니다.
아, 어. 그러면 그 저기 있잖아. 그 내가 얼마 전에도 저 김인만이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이 전문가들을요, 돈을 많이 안 줍니다.
예. 네.
돈을 많이 안 줘요.
너무 안 줍니다.
어, 방송사가 있잖아요. 웃기는 게 뭐냐면요.
너무 안 줍니다.
라디오 게스트 있잖아요.
예.
게스트 출연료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안짝이야. 가수는 이제 자기 음반 틀고. 그래서 옛날에 이제 약간 좀 이제 개그맨이나 혹은 소위 말해서 이제 팝 칼럼니스트 중에서 조금 유명하신 분들은 조금 돈을 더 주고 뭐 이러는데, 돈을 내가 알기로는 세 개에서 다섯 개 사이 아니야?
아, 다섯 개 가면 좋죠.
아, 세 개?
세 개, 두 개 뭐 이렇게 나가는데 그것도 한 백 개씩 하면 한 달에 <laughs> 백 개를 하기 때문에 <laughs> 다 큰 한, 뭐 같은 거 계속 해요.
야, 그 뭐 나쁘진 않네.
뭐 어렵고 뭐 이렇게 네, 그래서 큰 노력이 들 게 아니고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니까.
어, 왜? 어, 웬만한 변호사보다 낫네. 어, 어, 그래. 이걸 왜냐면 브리핑이니까, 브리핑이니까 그냥, 나도 그래요. 사람들이 그래. 야, 아니, 그거 어떻게 알아? 이렇게, 이렇게 뭐, 김구라 씨 많이 하는데, 방송은요, 눈덩이랑 똑같아요. 하면 할수록 늘어요. 왜냐면 계속 굴리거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계속 굴려. 그래서 내가 라디오스타 하잖아? 벌써 십팔 년 하다 보니까 웬만한 연예인들 진짜 다 만나봤어. 그래서 이제 걔에 대해서 쓱 알지. 어, 그 친구는 말이야, 약간 진중해. 아, 그 친구는 또 옆에서 쓱 건드려주면 재밌어. 그래서 나한테 옛날에 그런 걸 많이 물어봤던 거예요. 근데 종편 이렇게 패널 도는 사람들이 다 그래도 똑똑하시고 사회 그 인텔리전트고.
예.
근데 그런 분들이 방송사에서 이렇게 이것저것으로 대접을 안 해주는 거예요.
변호사도 있고요. 박사도 있고, 예.
한번 뭉쳐가지고, 야, 이것들 말이야.
그거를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그치?
<laughs> 근데 변호사 대체제가 많습니다.
하려고 했지?
다, 다 잘라버려요.
아, 그래? 어, 그래?
그래서 못했고.
어.
그리고 또 그분들의 단점이 있어요. 그분들이 예능 맛을 못 봤잖아요.
어.
전 또 예능 맛을 또 봤잖아요.
어, 어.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뭐 모란봉 클럽이나 이만가 이런 데는 이제 전문가가 없습니다.
음. 어. 어. 돈 많이 줘.
북한인 아니면 한국인이에요.
어.
거기는 탈북자 아니면 다 연예인으로 분류를 해주더라고요.
음.
연예인 아닌데 연예인이가 그 열 개가 그냥 기본으로 딱 들어오더라고요.
음.
너무나 열심히 방송을 했습니다.
어.
열 개 준 만큼. 열 개 준 만큼 해줘야지요.
어, 아니, 물론 시사 프로는 그런 걸로 사실은 뭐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전문가분들이 하는 게 있는데, 그래서 내가 맨날 하는 얘기가 라디오 게스트하고 이쪽 그거는 좀 더 줘야 된다.
약간 그래 제가 그 선동을 해줘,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게 말이 되냐 그렇게 계산해드려요.
어,
이렇게 예능을 모르는 그 전문가들.
어, 어.
자 봐라, 우리가 네 얼마 받지, 나 얼마 받지, 쟤 얼마지, 쟤 얼마지, 토탈 얼마냐. 그래서 약간 그런 어떤 붐이 일긴 있었는데
근데 이제는 또 전문가들 있잖아. 단합이 안 돼요.
아, 전혀 안 됩니다.
어.
생각이 다 달라요.
<laughs> 그럼 야 나는 뭐 어차피 뭐 내 수입인데 나 얼굴만 나 얼굴만 아니면 돼.
그런 놈이 있었어요.
<laughs>
그런 형이 야, 너 혼자 해라. 왜 방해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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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뭐 그런 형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아 그래.
예.
<laughs> 근데 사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은 방송사는 알아서 돈을 안 올려줘요. 나도 이렇게 돈을 많이 이렇게 올리려고 애쓰는 출연자는 아니에요. 저는 솔직한 얘기로 제가 그건 진짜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이제 제가 왜 그러냐면 하는 노고에 비해서 사실은 조금은 더 라디오 게스트들도 그렇고, 나 옛날에 라디오 게스트 나도 한 일곱 개, 여덟 개 했었어. 오만 원씩 받고. 몸만 더럽게 바빠요. 근데 물론 그때는 내가 내 위치에서 그렇게 해야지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니까 했지. 근데 조금은 뭐 이분들한테 뭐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몇 배 올려주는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은 더 챙겨줘야 되는 게 나.
하여튼 저, 저 같은 경우 좀, 좀, 좀 시사하고 이제 예능 프로를 제가 다 거의 다 하다 보니까 약간 예능 그게 더 몸값이라고 생각하고 음.
어.
그렇게 달라고 했다가 <laughs> 걸린 적도 있고요. 아닌 거 알고 있다라고 이렇게 저는 얼마를 좀 주시면 좋겠다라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 어. 어? 응, 응.
어떤 프로에 예.
아 그래? 아 시사 프로에?
예, 고정을 제안을 하길래
어. 그래서 아 내가 예능에서 이렇게 봤는데 이 정도 주셔 했더니
예, 아닌 거 알고 있다고. 아, 그날, 그날 이후로 제가 지금 거의 이제 그 예를 들어서 합의 같은 거 안 합니다. 그냥 주는 대로 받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예.
아하. <laughs> 거짓말을 별로 크게 했나 봐?
예. 약간 두 배 받는다.
야, 뭐 방송국이 뭐 얼치기들도 아니고, 어, 그, 어, 그렇진 않지.
<laughs> 금방 알더라고요. 예. 예.
어.
어떻게 그게, 그게 있나? <laughs>
음, 그래요. 어, 유튜브는 안 하고 있지, 본인 유튜버.
제 유튜브는 없고요. 제가 하는 게 다 유튜브로 이제 돌아다니더라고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내가 보니까 이제 지훈이가 뭐 나름대로 제가 이제 그 컨설팅을 한다면 지훈이가 사실은 지금 이게 되게 바쁜데, 지금 내가 그래서 아까도 쓱 이제 스포츠 에이전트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제 잔바리는 쳐내고 어, 굵직한 거 좀 가려고 하네.
네. 사실 거기가 제일 지금 어, 지금 시즌이 끝났잖아요.
어.
지금 너무 바쁩니다.
아, 그래?
사실은 방송 지금 안 하고 있고 많이 줄여가지고 재판도 마찬가지고 지금 제 선수가 제일 잘하는 좀 특급 선수 한 명 있어서 김도영 선수요.
어. 누구지? 아, 김도영 거기야?
예.
아, 그래?
그 시상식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계속 시상식 따라다니고 있고 아주 뭐 바쁘게 활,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 또 이 와중에 보니까 골프도 치더라고. <laughs> 골프도 치고 정말로 바쁜데 지금 기사 없이 혼자 다니지?
골프를 좋아합니다. 예. 네, 제가 너무 아침부터 늦게까지 있으니까 그리고 운전할 때가 좀 편합니다.
왜?
일단은 좀 머리 정리도 좀 하고 가장 행복할 때가 운전할 때.
음. 나도 이제 운전은 제가 해요. 사실 오늘도 이제 제가 하고 오고 매니저 뒤에 태우고 그랬는데 운전이 사실은 약간 이렇게 하나에 이렇게 집중하니까 좀 이렇게 머리가 정화되는 게 좀 있죠.
아, 똑같습니다. 저랑 똑같습니다.
어.
저는 운전하면서 음악 듣거나 이럴 때 제일 정리가 잘 됩니다.
어. 그래도 이제 사실 피곤하지.
네.
예, 그래서 참, 아, 우리 저 박지훈 씨가 애쓰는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명감을 갖고 즐거워서 방송하는 거잖아.
네, 즐겁습니다.
예.
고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막 이런 생각, 이런 말, 방송하게 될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 아니, 내 저기 내가 보니까 방송할 체질이야. 어. 벌써 입이 이렇게 올라갔잖아. <laughs> 이렇게 올라가지고 그런 입들이 방송을 잘해.
아, 맞습니까?
아이, 그럼 방송을 잘해 그런 입들이.
<laughs> 아, 저는 이제 종편하면서 방송을 시작했거든요.
어. 음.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때. 그러니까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 사투리가 제가 너무 심한데 사투리 쓰는 사람들이 방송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됐던 것 같거든요.
음. 음. 운이 좋지만 어쨌든 실력이 좋고 재치가 있고 위트가 있고 그래서 그러면 어때? 변호사 활동을 꾸준하게 한 자기 어떤 주변의 동기보다 이렇게 방송하면서 했을 때 수입이 자기가 더 나아? 아니면 변호사를 꾸준하게 한 친구가 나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꾸준하게 하는 친구가 나은 것 같아요.
네. 변호사를? 변호사 요즘 일이 없던데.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는 큰 사건을 좀 해야 되거든요.
어.
근데 저는 이제 방송하고 이제 불가분적으로 큰 거보다는 작은 사건들이 여러 방송을 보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의사들 입장에서는 알려지면 의사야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많은 손님이 오면 유리하지만 변호사는 이런 말씀드리면 조금 그렇긴 한데 열 명보다 큰 거 한 명이 훨씬 낫거든요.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또 그게 있더라고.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니까 잔바리를 못해. 내가 뭐 사이즈가 있는데 갑자기 뭐 삼십만 원짜리, 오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이런 거 할 수 없잖아. 그런 것처럼 그러다 보니 이게 사실은 사이즈가 있는 사람들이 또 이렇게 대형 로펌에 진짜 뭐 어쨌든 파트너가 되거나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사무실 운영하는 게 쉽지가 않던데.
네. 맞습니다. 뭐 그 금액을 정해놔요. 삼천 미터는 안 받는다. 저야 뭐 어차피 작은 사건들 위주로 하니까 돈벌이로 얘기를 하면 변호사 수익보다는 저는 방송이 좀 더 나은 것 같고요.
어. 어. 그지?
예.
왜 근데 아까 뭐 그렇게 얘기했어?
혹시나 보는 사람이 있어서.
앞으로는 그러면 스포츠 에이전트 그리고 이제 방송 그렇게 해서 이제 쭉
방송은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많이보다는 좀 음. 그런 중요한 사건, 방송 위주로 좀 하고.
중요한. 아, 저도 오늘 저기서 요거 가져가시고, 요거, 요거 가져가고, 어, 요거.
아, 감사합니다, 형님. 예, 고맙습니다, 형님.
아유, 그래서 저기, 음, 자, 어, 자, 아유. 저 아까 제가 이게 진짜 진심이에요. 방송사에서 좀 우리 전문가분들을 대접해드려야 됩니다. 그 뭐 많은 액수에 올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통화해.
아, 감사합니다, 형님.
어, 통화해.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한번 특급 예능은 한번 나가고 싶어요. 제가 거의 B급 예능은 다 나가봤거든.
아, 아, 런닝맨 일 박 이 일, 어, 라디오스타까지는 어떻게 이제 토크쇼도 했고,
제가 갈 수 없는 그, 그 정도 되는. 라스는 약간 죄송하지만 약간 그 A급 특급은 아니.
어. 동상이몽 같은 거 돼? 와이프랑 같이 나올 수 있어?
방송 너무 싫어. 나 죽어. 이거 찍으면. 그래서 안 했던.
혹시 그런 생각 잠깐이라도 한 적 있어? 대역 쓸 생각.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러면 안 된다. 너 그러면 안 된다. 기타리스트 노경환 씨 모셨습니다. 본인이 했던 것 중에서 그래도 조금 유명하고 반응이 좋았던.
정승환이라는 가수가 있었어요.
오!
너였다면이라고 있었는데
아, 너였다면 그거! 어, 어. 경환 씨가 쇼맨십이 뛰어나. 뭐뭐 하지?
이렇게 갔다가 윙크를 양쪽으로 하고.
연주 좀 해줘. 나 이거를 나 진짜 하고 싶었거든, 내가. 아, 멋있잖아. 야, 오늘 노경환 쇼야. 우리 기타가 바로 서야 됩니다. 우리 기타계가, 기타계가 바로 서야 돼요. 어.